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김혜정입니다. KBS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원주 고용복지센터 기업지원팀의 정호근 팀장 모시고 실업급여에 대해서 상담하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또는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주 고용센터 기업지원팀의 정호근 팀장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자, 그동안 고용보험 가입이 어려웠던 예술인들에게 있어서도 최근에 고용보험이 이제 시행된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던데요. 언제부터 시행이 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행이 됐는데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동안 고용보험 대상에서 이제 제외됐던 예술인도 12월 10일부터 고용보험을 적용을 하고요.
네.
예, 구직급여 및 출산 전후 급여를 이제 지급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7월부터는 특수 형태 근로자도 고용보험이 적용된다라고 합니다. 그 주요 내용은 고용보험 적용을 받는 예술인은 문화예술 창작, 실현, 기술 지원 등을 위해서 문화예술 용역 관련 계약을 이제 체결하고 자신이 직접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술인이 각 문화예술 용역 관련 계약을 통해서 얻은 월평균 소득이 50만 원 이상이면 고용보험 적용 대상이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직한 예술인이 이직 전 24개월 중, 24개월이면 2년이죠.
네.
이직 전, 내가 오늘 그만뒀다. 그러면 역으로 24개월 동안에 9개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하시고요. 자발적 이직이 아닌 경우, 비자발적 이직이어야 되겠죠. 이런 경우에 적극적인 재취업을 노력하는 경우에 최저 4개월부터 최고 9개월까지 일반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4개월부터 9개월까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울러 임신한 예술인이 출산일 전 3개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하시고요.
출산일 전후로 노무를 제공하지 않을 경우에 출산 전후 급여를 90일간 받을 수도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술인도 이제는 고용보험에 가입하게 되게 되면은 실업급여도 받을 수 있고, 만약에 예술인이 임신으로 인해서 만약에 출산하게 될 경우에는 산전후 휴가급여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용보험료는 예술인의 보수에 실업급여 보험료 1.6%로 곱해서 산정을 하고요. 예술인과 사업주가 각각 절반씩 부담하게 됩니다. 만약에 소규모 사업장, 즉 근로자가 10명 미만인 사업장에 대해서는 정부의 그 두루두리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고용보험료의 80%까지 지원을 한다고 하니까요. 가입하시게 되게 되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0인 미만인 경우에는 국고 지원도 받을 수 있다. 80%까지.
월 보수가 220만 원 미만인 예술인에 대해서는 두루두리 지원 대상 사업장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고용보험료 80%까지 지원받아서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보험료에 큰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되겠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좀 궁금증이 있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술인들은 12월 10일부터 이제 고용보험 적용이 되고요. 내년 7월부터는 이제 특수 형태 근로자도 고용보험이 적용된다고 하셨는데 여기서 특수 형태 근로자라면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이 여기에 해당이 될까요?
예, 요즘 특수 형태의 근로자분들이 지금 이제 올해도 뭐 1차, 2차 긴급 재난안전지원금도 받았지 않습니까?
네.
또 내년에도 또 이제 3차 긴급 재난안전지원금도 또 받을 수 있고 생각하는데요. 뭐 보험 설계사라든가 그다음에 또 그다음에 임차할 수 있는 분, 그다음에 학습지 교사라든가, 그다음에 지입 차량 한다든가, 그다음에 정수기 판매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자영업이죠.
아.
자유로운 사람인데 고용보험 가입이 그동안 어려웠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프리랜서라고 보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직접 사업주로부터 근로를 하면서 지시 감독을 받으면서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좀 자유로운 사람들이겠지 아무래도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사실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지 어려워서 고용보험 가입이 어려웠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분들도 좀 한마디로 말하면 자영업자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유로운 사람, 자유롭게 형태의 근로하시는 분들, 특수 형태 근로자도 내년 7월부터는 받을 수 있다.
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예술인들이 이제 고용보험 가입이 된다고 하셨는데 앞서서 조건이 자신이 직접 노무를 제공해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문화예술 용역 관련 계약을 체결하고 자신이 직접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보통 우리가 예술인이라면 누군가에 고용되지 않고 창작 활동을 하는 어떻게 보면 프리랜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노무를 제공하고 누군가와 계약을 체결해야 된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거 어떻게, 네.
이제 이런 경우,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경우가 지금까지는 어떤 현 상황에서 있겠지요.
네.
내가 만약에 연극협회에 만약에 에서 일을 하게 된다. 그러면 연극협회 원주지부와 이렇게 이제 근로계약을 맺어야 되겠죠.
어딘가 소속이 되겠죠.
그렇겠죠.
네.
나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을 하게 된다. 그러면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월급을 뭐 최저임금에 따라서 지급 받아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산정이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여기서 말하는 부분은 최소한도로 50만 원 이상을 만약에 월로 받게 되겠고, 그 다음에 그 단체와 단체 대표와 근로계약을 체결해 가지고 하게 된다라면 어떤 고용보험의 가입이 대상이 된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실업급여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실업급여 받을 수 있는 요건이라든가 또 퇴직 후에 실업급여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또 실업급여 받는 절차나 주의사항, 또 나는 실업급여 대상자가 되는지 여러 가지 궁금증 전화 주시면 전문가의 상담 바로 받을 수 있겠습니다. 상담 전화 받겠습니다. 764국에 6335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764국에 6335번 전화 주신 분 들리십니까? 여보세요? 네. 잠시 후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부터 그러니까 네, 다시 한번 연결해 예. 잠시 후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전화 이용하실 상담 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또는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부터 이제 한국형 실업부조인 국민취업지원 제도가 시행된다고 하는데요. 이거 어떤 제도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취업 성공 패키지라는 그 용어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예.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1단계, 1, 2, 3단계는 절차를 밟아서 교육을 받고 그다음에 인턴 절차를 받게 되면은 취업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이제 제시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다시 한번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64국에 6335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저희 아들이요.
예, 예.
집에서 그 컴퓨터로 그 프리랜서 그거를 하는데요.
예, 예.
그런 사람도 가입을 할 수 있나요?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어떤 소속이 돼 있어 가지고요.
네. 예.
어떤 단체나 그다음에 어떤 기업에 내가 소속이 돼 있어서 월급 형태로 일을 하고 내가 그 대가로 받는 경우에만 해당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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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컴퓨터 관련 사업은 뭐 예술인은 아니지만은 내년 7월부터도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수활동 그 종사자도 있다는 고용보험에 가입이 됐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경우는 만약에 컴퓨터 같은 경우에 뭐 집에서 하는 경우는 한마디로 좀 프리랜서 개념이시거든요.
네. 네.
이런 경우는 내년 7월에서부터는 그와 관련된 증빙을 하게 되게 되면은 물론 가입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지금 뭐 확정된 어떤 정확한 지침이 내려오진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아드님 것처럼 이렇게 컴퓨터 이런 뭐 관련 사업을 뭐 집에서 이렇게 혼자 하시니까요.
네. 네. 예.
한마디로 이제 프리랜서거든요.
네.
이런 분들도 저희가 정부에서는 내년 7월부터 고용보험을 이제 가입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지침 마련하고 있으니까요.
예. 네, 네.
아직 시간이 좀 있으시니까 앞으로 이제 점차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지침이 내려오고 그러면 많이 홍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예.
아우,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근데 컴퓨터 작업 하시더라도 어딘가에 좀 소속이 돼 있는 경우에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분 경우에는 지금 이제 집에서 프리랜서 역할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디 뭐 거래를 한다든가 이런 등등등의 증빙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집에서 프리랜서로. 예.
예.
자, 내년부터 실시되는 국민취업지원제도 말씀 듣다 말았는데 다시 좀 정리해 주시죠.
이 국민취업지원 제도가 지금 이제 오늘까지는 취업성공 패키지라는 사업으로 명칭을 이제 활용을 하다가 내년 1월부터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형 실업부조인 국민취업지원제도로 이제 명칭이 바뀌어서 이제 운영이 됩니다.
네.
너무나 좋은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는요, 생계 안정을 위한 소득 지원과 취업 지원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는 한국형 실업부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용보험의 사각지대에 있는 저소득 구직자라든가 경력 단절 여성, 미취업 청년, 폐업한 영세 자영업자와 특수고용 노동자 등이 주요 이제 지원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구 소득이 4인 기준으로 봤을 때 월 244만 원 이하이면서 재산은 3억 원 이하의 저소득층의 이제 대상인데요. 최근 2년 이내에 100일 이상 일을 경험한 일이 있다면 당연한 법적 권리로서 월 50만 원씩 6개월간 최대 300만 원의 구직 촉진 수당도 지급을 받으면서 그다음에 취업 지원 서비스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때 저희가 단순히 수당만 지급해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취업지원제도 담당자 원스톱으로 저희가 해드립니다.
네.
1대1 심층 상담을 통해서 개인별로 취업 활동 계획을 수립해 드리고요. 직업훈련이나 일경험 프로그램 등 다양한 이제 취업 지원 서비스도 같이 저희가 해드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돈만 드리는 게 아니라 맞춤형 서비스를 같이 해드린다 이렇게.
맞춤형 그분이, 네, 경력에 따라서 경력이 있다면 그 일을 좀 연계해서 할 수 있도록 일자리까지 제공해 주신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특별히 이제 청년 같은 경우에는 취업의 어려움을 고려해서 소득 기준을 이제 완화해서 선발을 저희가 지원할 수 있도록 했고요.
네.
특히 이제 4인 기준 약 585만 원 그 가족에 있는 이런 뭐 건강보험료를 내신다라게 되게 되면은 그 이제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마찬가지입니다. 소득 기준이 구직 촉진 수당 지급 기준을 상회하는 취업 취약계층을 위한 추가적인 지원 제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미취업 청년은 소득 수준과 무관하게 이제 우리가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코로나19로 인해서 폐업한 자영업자들도 참 많은데 또 일자리 잃은 분들도 많고요. 이런 분들이 내년에 좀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겠나요?
그렇습니다.
예.
국민취업지원제도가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지금 각종 분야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다 지원해드리고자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취업 청년, 그다음에 경단 여성, 저소득 구직자, 그다음에 굉장히 좀 자영업자분들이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이분들이 지금 폐업에 직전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이런 분들을 좀 전직을 원하실 경우에 저희가 이런 수당도 드리면서 1대1 맞춤형 서비스도 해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특수고용 노동자들도 요즘에 굉장히 사실 이게 어렵습니다.
네.
이렇게 자영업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분들도 또 전직을 고려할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소득 기준에 이제 맞춰서 저희가 수당도 드리고 그다음에 맞춤형 서비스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4인 뭐든지 기준으로 이제 금액이 정해져 있는데 이 4인 가족이라는 것은 한 가구, 한 세대에 있는 경우를 말하는지 아니면 한 가족이라도 뭐 이렇게 다른 지역에 떨어져서 이제 세대주로 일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가족으로 포함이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경우에는 지금 출가하지 않은 경우로 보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취업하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아들, 딸 둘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저하고 집사람하고 했으면 좀 4인 가족이죠.
예.
4인 가족인데 만약에 우리 딸이 만약에 이런 대상에 해당이 되려면은 4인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청년층으로 본다란다라면 기준 중위소득의 120% 이하인 경우에 해당이 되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4인 기준으로 두 부모가 직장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두 부분이 585만 원 이하인 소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 자녀인 이 해당이 된다.
네.
그러니까 한국형 실업보조, 그다음 국민취업지원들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또한 청년층이 아닌 경우에는 비경제활동 인구로서 15세부터 69세까지 구직자이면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중위소득 50% 이하이며 재산이 3억 원 이하인 사람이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4인 기준으로 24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부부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남편은 이제 실업자고 그다음에 부인은 직장생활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부인이 만약에 243만 원 이하인 월급으로 받을 경우에는 남편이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는 예.
네, 아들이 둘이 있는데 아들이 이제 여기 취업 대상이고 아들은 이제 다른 지역에 나가서 직장 생활을 한다. 그럼 그 나가 있는 아들도 포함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포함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실업급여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영원 씨 상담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또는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11시 29분 접어들고 있습니다.
건강정보와 생활정보를 전문가가 직접 상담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일 11시 5분부터 40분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이 방송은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KBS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764-6335번, 764-6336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원주 고용센터 기업지원팀의 정호근 팀장 모시고 실업급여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급여 관련해서 궁금증, 또 내년부터 국민취업지원제도 시행된다고 하는데 국민취업지원제도 어떤 제도인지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하실 상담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부터 30인 이상 사업장은 관공서처럼 빨간 날도 이제 쉰다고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빨간 날은 누구는 쉬고 누구는 안 쉬고, 네. 저는 다 쉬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안 쉬는 직장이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관공서라든가 공공기관에 있는 분들은 대부분 그렇게 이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네, 네. 예.
사실 그렇지만 민간 기업에서는 옛말이죠. 당연히 그렇지 이제 아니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고 있었습니다.
법정 공휴일인데 당연히 쉬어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네.
물론 이제 노동조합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노사 합의를 통해서 관공서 같은 경우를 뭐 유급 휴일로 한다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민간 기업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뭐 유급 휴일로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거는 없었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뭐 10월 9일이 이제 한글날, 빨간 날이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경우에는 지금까지는 뭐 300인 이상 사업장과 공공기관, 공무원들 이런 경우에만 유급 휴일의 보장을 받았습니다만, 그렇지만 이제 민간 기업은 적용을 받지 못하고 그냥 일하면서 월급을 받았겠지요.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18년도 3월 달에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관공서 공휴일이 기업의 규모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민간 기업에도 이제 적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뭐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겠습니다만은 올해 1월부터는 300인 이상 사업장과 이제 공공기관이 여기에 이제 해당이 됐고요. 당장 내일서부터요. 내일서부터는 30인 이상 사업장, 299인 이하 사업장도 여기에 해당이 된다. 저희가 한 작년 내년 거를 보니까 한 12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2일에서 한 보통 10에서 15일 정도가 이렇게 빨간 날인 것 같다라고 해보니까요.
네.
그리고 내후년 2022년 1월부터는 5인 이상 사업장, 그다음에 29인 이하 사업장에도 적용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될 경우에는 당장 이제 내년서부터 30인 사업장, 그다음에 300인 미만 사업장도 근로자도 관공서 공휴일을 유급 휴일로 이제 보장을 받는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쉬더라도 빨간 날씨 쉬더라도 유급 휴일로 인정을 받아서 다 급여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이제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럼 그동안에는 빨간 날 근무를 하면서도 따로 수당을 받지 못했다는 얘기나요?
그죠?
빨간 날에는 적용을 받지 못했었으니까 빨간 날이건 간에 아니건 간에 똑같이 일하면서 똑같이 그냥 급여를 받는 수준이었습니다만 이제는 빨간 날에 쉬더라도 그걸 유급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예. 똑같은 그냥, 예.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예.
당장 내일서부터는 30인 이상 사업장은요. 예.
그렇군요. 사실 뭐 공휴일에 출근하면 쉬는 사람 되게 부러워하고 또 쉬는 사람 미안해하고 뭐 이런 일들이 좀 간혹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되다 보면은 그 중소기업의 그 많은 그 사업장의 사업주분들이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업에서 그럼 좀 부담이 될까요?
그렇습니다. 1년에 한 10에서 15일 정도가 이 빨간 날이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 12월 정도를 거의 쉬게 하고 그다음에 유급 수당을 지어야 되는 거니까 어려움이 있겠죠.
네.
그래서 정부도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사업주들에게 좀 더 많은 지원을 좀 해드릴 예정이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런 중소기업의 사업장에서 만약에 정부의 공모형 장려금을 만약에 신청을 할 경우에 또 뭐 스마트 공장 보급 사업이라든가 지원 대상을 선정할 때 저희가 가점을 부여해서 가급적 선정되도록 해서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챙겨드릴 것이고요.
네.
농식품 분야 인력 지원이라든가 관광 중소기업 대상 혁신 바우처 사업 등에서도 저희가 우대 지원을 해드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가급적 중소기업의 많은 사업장에서 어떤 정부의 많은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업에 좀 신청을 했을 때 좀 선정이 되게 되면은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선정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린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상담 전화 받겠습니다. 764국에 6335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궁금하신가요?
실업급여는 사업자가 실업했을 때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물론 당연히 그 원래 고용보험에 가입이 돼 있는 근로자가 당연히 고용보험에 가입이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의무사항이고요.
예.
그다음에 사업주는 지금 선택사항입니다. 그래서 사업주도 당연히 고용보험에 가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주는 그 임의 가입이니까 사장님들이 임의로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요. 대개 그래서 이거는 예전에는 뭐 사업자 등록을 하고 5년 이내에 해야 된다, 1년 이내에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변경이 돼가지고요. 뭐 사업자 등록을 10년 전에 했다 하더라도 혹시라도 사업주가 고용보험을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처럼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어서 문을 닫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큰 그 어려움을 몰랐었는데 요즘에 문을 닫는 경우가 많이 있다 보니까 많이 실업급여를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지금 그 기준이 여러 가지 단계가 있겠습니다만은 대개 1단계부터 5단계 기준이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내가 1단계 가입하시게 되게 되면은 그만큼 더 많이 받을 수 있고요. 뭐 5단계 가입하신 분들은 또 적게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선택의 폭이 있습니다. 그래서 1단계부터 5단계까지 내가 보험료를 적게 내면 좀 적게 받고 보험료를 많이 내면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내가 선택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사업주이신데 고용보험을 만약에 가입을 안 하셨다 그러면 근로복지공단 원주지사에 전화 주시게 되면은 사업주인데 고용보험 가입을 하려고 합니다라고 한다면은 자세히 안내를 해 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영업자가 고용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1년이 지나고 나서 지금처럼 코로나 등등으로 인해서 매출액이 떨어지고 감소해서 어느 날 문을 닫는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일반 근로자와 똑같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그리고 아는 지인이
예, 예.
근로복지공단 거기 가서 실업급여 그거 신청을 했었거든요.
고용센터에 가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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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근데 그 한 달에 한 번씩 뭐 어디를 돌아다니면서 그 취업을 찾아야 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야지만 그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이제 고용보험에 이제 가입을 해서 실업급여를 받으시려고 한다라면요.
예, 예.
기본적으로 이제 유급 일수가 이제 18개월 동안, 그러니까 1년 6개월 동안에 내가 유급 일수가 180일이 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자발적으로 퇴사해야 되고, 그 다음에 퇴사한 지 1년 이내에 실업급여를 다 신청해야 되고, 또 하나가 이제 구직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내가 그래서 몸이 아파서 뭐 만약에 일을 못한다 그러면 실업급여 대상이 당장은 안 되거든요.
음,
그 구직 활동이라는 게 보통 한 달에 1회 또는 2회 정도 이제 해가지고 오셔야 실업급여가 받을 수 있다.
네.
이렇게 이제 하시기 때문에 그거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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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사업자들은 그런 거하고 상관없나요?
아니죠. 사업주분들도 이제 만약에 이제 사업을 문을 닫았으니까 그렇게 되게 되면은 다시 뭐 취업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자영업을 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죠?
아, 예, 예.
그러면은 재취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쪽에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또 다른 자영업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그런 또 재취업 활동 자영업 계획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는 방법을 저희가 다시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취업을 하실 것인지 자영업을 하실 것인지는 또 그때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자세히 안내를 통해서 실업급여를 지원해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 사업자들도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유급휴일로 신규 전환이 되면 어느 정도 재정 지원을 받게 되는지 간단히 좀 듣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제 특히 5인 이상 사업장이, 29인 사업장이 내후년부터 적용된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이 사업장이 만약에 이제 당장 내년서부터 만약에 시행이 된다. 그러면 1년 당겨서 하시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될 경우에는 각종 기재부라든가 행안부 공공조달의 가점도 부여를 해드리고요. 또 금융위원회에서 산업은행, 기업은행, 수협은행 이렇게 금리를 0.3에서 최고 1%까지 이제 금리도 인하해드린다는 부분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원주고용센터 기업지원팀의 정호근 팀장 모시고 실업급여 상담했고요. 내일 이 시간에는 정성아 자동차 기능장 모시고 자동차 정비 알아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